네, 안녕하세요. 체스 인사이드입니다. 네, 오늘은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미하일 탈의 경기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 천구백오십사 년도 소련에서 있었던 이제 팀 대항전 경기고요. 자, 미하일 탈이 백으로 경기를 했습니다. 어, 탈이 천구백삼십육 년생이니까 요때 나이로 이제 열여덟 살, 이제 막 한창 창창하게 떠오르고 있던 자, 그런 선수였고, 자, 그리고 상대한 선수는 유리 아베르바흐라고 하는 이제 당대 좀 이제 베테랑 선수였어요. 그러니까 유리 아베르바흐가 이제 천구백이십이 년생으로 그러니까 작년에 이제 백 세를 맞이한 이제 최고령 그랜드 마스터였거든요. 근데 안타깝게도 이제 백녀 그 백 세를 넘기고 나서 얼마 되지 않아서 이제 운명을 달리하게 됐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역사에만 기록이 돼 있는 이제 그런 선수라고도 할 수 있겠는데, 아, 근데 유리 아베르바흐가 굉장히 또 체스 발전에 기여를 많이 했죠. 그러니까 엔드게임 책만 보더라도 이분의 이름 금방금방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분이 만들어낸 스터디, 그리고 막 이제 여러 포지션들도 있고, 그리고 오프닝 같은 경우 뭐 예를 들어서 킹즈 인디언 디펜스나 여기서도 이제 유리 아베르바흐의 베리에이션 혹은 뭐 시스템 이런 것들 이제 금방 찾을 수 있어요. 네, 그만큼 일단은 체스 발전에 기여를 많이 하신 분이다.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 두 선수의 경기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미하일 탈이 백으로 그리고 아베르바흐가 흑으로 경기를 했습니다. 어, 경기는 이 포, 이 파이브 이후에 오픈게임, 그리고 이제 나이트가 먼저 전개가 되는 포나이츠 게임으로 들어갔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동등한 이제 포지션이 완성이 되는데, 근데 이제 백이 이제 선수를 먼저 둔다라고 하는 자, 그 이점을 살려서 자, 디포로 바로 올라갈 수가 있어요. 자, 이러면 이제 스카치 게임과도 좀 비슷하게 되는데, 근데 현대 들어서는 이 오프닝이 좀 이제 안 좋은 평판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왜냐면 이게 무승부 라인이 하나가 좀 개발이 돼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흑이 이제 백의 그 주도권들을 이제 상쇄시키면서 이제 동등한 상황을 만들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거의 페트로프 디펜스급의 어떤 그 이제 무승부 오프닝, 뭐 이 정도의 좀 인식을 가지게 됐습니다. 자, 잠깐 이제 라인을 잠깐 보여드리면, 자, 그래서 이제 폰이 교환돼가지고 나이트가 이제 중앙으로 와요. 자, 이러면 이제 백이 중앙을 잡으면서 경기가 괜찮게 풀려가는 듯 보여도, 이게 흑이 비숍 비포 요 핀을 걸면서 이제 백의 진영을 좀 압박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나이트가 무력화되면서 여기는 폰이 지금 공격을 받고요. 그러니까 나이트 교환을 통해 가지고 뭐 더블 폰을 만들어줄 수 있긴 해도, 그러니까 흑이 이후에 이제 디파이브 밀고 나오게 되면은 결국 이 더블 폰이 좀 해소가 되거든요. 자, 비숍이 뭐 디쓰리 칸 전개돼서 이제 폰 수비한다 그러면, 자, 흑은 이제 디파이브로 밀고 나오고요. 자, 폰을 잡는다 그러면은 흑이 그냥 캐슬링을 해버려요. 그러니까 요 폰은 이후에라도 회수가 가능하고, 그 다음에 이제 룩이 이렇게 이에이 칸 배치되면은 이제 백의 킹이 이제 공격에 노출이 되겠죠. 자, 백도 똑같이 이렇게 캐슬링 따라간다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일단은 폰 잡으면서 흑이 중앙을 잡고요. 자, 이러면은 그 포지션이 좀 열려있고 뭔가 불균형이 있어서 좀 승부가 날 듯 보이는데, 자, 근데 그게 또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백이 뭐 비숍 지파이브라든지 아니면은 이제, 어, 퀸 에프쓰리 와가지고 뭐 더블 폰 만드는 이제 그런 위협을 해도 결국 여기서, 여기서도 이제 흑도 더블 폰을 같이 만들어줄 수가 있거든요. 자, 그렇게 된다 그러면 이제 거의 비슷한 자, 그런 싸움이 되니까, 자, 요거는 이제 무승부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는 자, 그런 이제 갈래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근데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경기는 자, 그 다른 사람도 아니고 미하일 탈의 경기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좀 다르게 들어갑니다. 자, 같이 한번 보도록 하죠.
자, 미하일 탈은 디 포로 일단은 상대 폰을 끌어들여 놓고요. 자, 이렇게 되면 비숍의 길과 이제 퀸의 활동성이 생기거든요. 자, 그리고 나서 이 나이트로 폰을 잡는 것이 아니라 나이트가 디 파이브로 올라갑니다. 자, 이렇게 되면 지금 기본적으로 폰을 하나 이제 희생을 한 거죠. 자, 근데 이제 의도 자체는 지금 상대 진영에 압박을 걸면서 일단 어떤 주도권을 가지겠다. 자, 그런 의도가 명확해요. 자, 그래서 흑이 똑같이 나이트 잡는다 그러면은 폰 구조가 같은 듯 보여도 나이트가 밀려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폰 잡히게 되면, 자, 이거는 이제 백이 훨씬 더 괜찮은 상황을 만들게 되는 거죠. 자, 근데 이제 문제는 여기서 흑이 폰을 공짜로 잡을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흑이 요걸 이제 잡을까 말까에 대한 고민인데, 근데 요걸 잡게 되면 조금 위험할 수 있는 소지가 있어요. 그러니까 페트로프 디펜스랑도 조금 비슷한 건데, 이제 퀸이 이 투 칸 와가지고 요 핀에 거는 요런 플레이가 되거든요. 지금 나이트가 또 이 세븐 칸을 잡아줬기 때문에 퀸이 배치가 안 되고요. 자, 이러면 이제 에프 파이브로 요 나이트를 지켜야 되는데, 자, 백한테는 당장에 에프 쓰리가 없다고 하더라도 이게 폰을 희생하면서 이 비숍의 대각선을 연, 예, 그런 이제 효과가 좀 나오게 됩니다. 자, 나이트가 이제 지 파이브 칸 올라가면서 여기 있는 지금 이 지원도 받고 있고 이제 이 포 칸 압박을 해줬고, 이후에 이제 에프 쓰리까지 이제 위협할 수 있는, 자, 그런 일단 기회가 생겨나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요 폰이 이제 공짜인 듯 보여도 이제 백한테는 좀 노림수가 있었다. 자, 그렇게 일단 말할 수가 있겠네요. 자, 그래서 유-, 어, 아베르바가 자, 여기서 이제 넘어가지 않고 나이트를 비 포 칸으로 기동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폰을 내주긴 하더라도 지금 여기서 나이트 교환시키면서 상대가 가지려고 하는, 자, 그런 이제 주도권들을 상쇄시키겠다는 거고, 여기서 이제 잡는다 그러면 이제 비숍이 있으니까 이제 체크되면서 일단 한 수 벌 수 있는 거예요. 자, 미하일 탈은 여기서 일단 중앙에 있는 폰부터 잡아내고요. 자, 이러면은 흑의 선택입니다. 자, 그래서 그냥 나이트 교환하면서 이렇게 교환되고 나면 지금 백이 사실상 폰을 하나 희생을 했는데 거기에 대한 충분한 보상이 있는다고, 그, 가진다고 일단 보기는 좀 어렵거든요. 이렇게 이제 그 이제 포지션을 좀 이제 중화시킬 수 있는, 자, 그런 방법도 있는데, 자, 근데 여기서 살짝 욕심을 낸 것 같아요. 자, 여기서 그냥 폰을 하나 더 잡습니다. 그러니까 나이트를 이렇게 일단 그 이제 중앙으로 적극적으로 배치하는, 자, 그런 모습이고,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백도 흑도 이제 서로 간에 좀 치고받고 싸우게 되는, 자, 그런 그림이 됐죠. 그러니까 이게 진정한 포나이트 게임이다 라는 걸 이제 보여주듯이, 자, 나이트가 중앙에서 막 서로 얽히고 있어요. 자, 이러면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이제 퀸이 이 투 칸 와가지고 핀에 걸리는 거 어떡하지 싶어도 이게 뭐 큰 위협은 아닙니다. 어차피 지금 나이트가 걸려있기 때문에 요거 잡고 나서 이제 백이 체크한다고 하더라도 이제 퀸 이 세븐 해가지고 이제 역으로 핀에 걸어버리게 되면 이게 퀸 교환이 강제거든요. 이제 교환되고 나면은 이거는 이제 흑이 깔끔하게 폰 하나 많은 상황이 되겠죠. 자, 그렇다는 거는 이제 백이 좀 서둘러 가지고 어떤 이제 위협을 만들어야 된다는 뜻이고, 자, 미하일 탈은 나이트를 한 번 더 앞으로 밀어냅니다. 자, 앞으로 지금 더 전진을 했고, 지금 나이트가 벌써 다섯 번째 행을 잡아가지고 지금 상대 어두운 칸들을 공략을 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조금 이제 묘하게 이 나이트들이 이제 상대 폰이 자리 잡을 수 있는 칸들을 뺏어가지고 이 여기 있는 지금 그 이제 이포 나이트 얘가 지금 자리 잡기가 좀 어렵게끔, 자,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후에 이제 백이 퀸 이 투 해가지고 핀에 거는 게 위협이 되겠죠. 왜냐면은 하나를 잡아낸다고 하더라도 이 세븐 칸이 여전히 잡혀 있거든요. 자, 그렇다는 거는 이제 흑이 좀 조심히 플레이를 해야 되는, 자, 그런 요소가 생겨요.
자, 당장에 씨 식스로 이제 나이트부터 공략을 합니다. 그러니까 상대한테 이제 결정을 강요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나이트를 잡을래, 잡게 되면 체크하면서 이제 흑이 포지션 풀어낼 수 있는 거고, 이제 디 파이브까지도 가능해지겠죠. 자, 그렇지 않고 이제 나이트가 도망간다 그러면 이건 흑이 바라는 이제 그림이라고 또 볼 수 있는 거니까, 자, 씨 식스로 일단 이 나이트에다가 일단 압박을 걸어줬고요. 자, 미하일 탈은 그냥 나이트 교환하고요. 그 다음에 씨 쓰리로 이 비숍에 대한 공격을 하고 들어갑니다. 자, 백이 다음 수에 노리고 있는 거는 이제 퀸이 이 투 칸 오고 이제 에프 쓰리로 요 나이트 잡는 요런 플레이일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제 아베르바흐가 받아칩니다. 자, 퀸이 에프 식스로 와서 이제 나이트를 같이 노려요. 그러니까 비숍을 내주는 대가로 이 나이트를 잡겠다는 건데, 자, 근데 이 중요하게 이 얽히고 설킨 상황에서 자, 미하일 탈이 이제 blunder라고 합니다. 자, 퀸이 에프 쓰리로 가요. 자, 에프 쓰리로 가면서 이 나이트를 지키고, 자, 그러면서 상대 비숍에 대한 요 위협을 그대로 유지를 시키거든요. 게다가 지금 상대 나이트를 위협했으니까 이제 흑이 좀 수비를 해야 되는, 자, 그런 상황인데, 근데 이게 역으로 이제 흑한테 공격의 기회가 생겨버리죠. 자, 나이트가 그냥 씨 쓰리를 잡고 갑니다. 지금 흑의 퀸이 오면서 이 대각선을 지원을 해줬거든요. 자, 그렇다는 거는 지금 백의 퀸이 지킨다고 하더라도 잡히게 되면은 이게 비숍 체크 들어가면서 이제 룩을 뺏기게 되는, 자, 그런 결과가 생겨요. 자, 그렇다는 거는 지금 흑의 이 나이트 이제 희생 전술이 이제 성공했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는 거고요. 자, 그래도 미하일 탈에게 어떤 노림수가 하나 있었어요. 자, 에이 쓰리로 비숍 한번 밀어내요. 그러니까 비숍을 공격하게 되면 이 나이트가 지금 어디로 떠났을 때 이 비숍을 잡으면서 이제 기물을 잡을 수가 있는 거거든요. 자, 그리고 지금 흑한테는 좋은 discovered attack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나이트가 뛸 만한 칸들이 별로 그렇게 뭔가를 얻을 수 있는, 자, 그런 칸들이 아니에요. 이제 가장 좋은 거는 나이트가 이동하면서 뭐 퀸을 공격한다거나 이러면 체크와 함께 들어가면서 이게 기물을 따내는 거지만, 근데 지금으로선 나이트가 도망갈 만한, 자, 좋은 칸이 없으니까, 자, 이렇게 되면 이제 비숍 밀어내고, 자, 그리고 나면은 결국 여기서 이제 그 나이트를 이제 잡아낼 수가 있는 거죠. 자, 여기서 이제 미하일 탈이 비숍을 디 투 칸 배치해서, 자, 나이트를 핀에 걸고, 자, 기물 하나를 잡아갈 수 있는 상황을 만들게 됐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하나의 디테일이, 자, 흑한테 기물을 그냥 유지시킬 수 있는, 그러니까 여기서 폰을 하나 잡았고, 자, 기물을 따낼 수 있는, 자, 그 이제 찬스가 한번 있었거든요. 자, 그거 잠깐 좀 이제 짚어드리자면, 여기서 이제 흑한테 퀸 이 파이브라고 하는 굉장히 중요한 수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요 체크가 들어가고 나면 이게 백이 좀 까다로워지거든요. 그러니까 뭐가 까다로워지느냐, 이렇게 되면은 이 이 투 칸에 지금, 지금 기물을 배치할 수 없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흑의 나이트한테 또 좋은 discovered attack을 내주면 안 되잖아요. 자, 그러니까 백이 둘 수 있는 수들이 좀 제한이 됩니다. 뭐 가령 지금 비숍이 배치된다 그러면 지금 discovered attack이 굉장히 아름답게 들어가는, 자, 그런 상황이 되죠. 자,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기물을 배치할 수 없고, 자, 게다가 또 비숍은 또 핀에 걸어야 되니까 지금 이걸 막을 수 있는 방법은 뭐 이렇게 뭐 나이트가 이 쓰리 오는, 그러니까 요 정도라고 볼 수 있는데, 근데 이게 묘하게 그 퀸이 와가지고 에이 파이브 칸을 지켜주거든요. 그러면 비숍이 뒤로 빠지고 앞서 봤던 것처럼 이 핀에 걸어가지고 이 기물 잡는 요 플레이가 안 됩니다. 그러니까 나이트가 도망가버리면 돼요. 자, 이러면은 이 폰 잡고 나서 나이트는 도망을 갔고, 자, 비숍을 잡는다고 하더라도, 자, 체크하면서, 자, 이거는 확실하게 흑이, 어, 이제 기물, 기물 우위를 가져갈 수 있는, 자, 그런 상황이 되죠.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요런 플레이가 하나 있었는데, 근데 이제 그 기록으로 살펴보면은 그 아베르바흐가 그 초반에 나이트만 그 막 여기저기 옮겨다니고 싸우던 그 상황에서 시간을 엄청 많이 썼다 그래요. 그러니까 시간을 이제 많이 쓰다 보니까 뭔가 좀 정교한 플레이는 좀 쉽지 않았다. 뭐 이 정도로 좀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비숍이 뒤로 빠지니까 비숍 디투로 자, 핀에 걸면서 자, 백이 여기서 이제 기물을 하나를 일단 잡아갈 수 있는 상황을 만들었어요. 지금 폰은 꽤 희생을 많이 했지만 지금 여기서 이제 기물 하나 데려가게 되면은 이제 백도 이제 충분히 싸울 수 있는 기회를 잡는 거죠. 자, 디 파이브 나오면서 비숍길 열고 나이트를 위협합니다. 자, 나이트가 이제 뒤쪽으로 빠지면서 자, 퀸 교환하려고 하죠. 그러니까 백은 이제 상대 비숍 잡는 이 정도 플레이가 어느 정도 확정이 되니까, 그러니까 이제 최대한 퀸을 교환하면서 일단 상대가 가진 주도권을 상쇄시키려고 하는 거예요. 자, 퀸 체크 한번 하고요. 자, 퀸이 여기서 이제 이 쓰리 칸까지 따라 나옵니다. 자, 그러니까 이 퀸 교환을 이제 흑이 조금 더, 어, 좀 좋은 형태로 일단 만들게 되죠. 자, 디 포로 밀면서 이제 퀸에 대한 공격을 합니다. 지금 핀에 걸렸기 때문에 폰은 잡을 수가 없고요. 자, 이렇게 되면은 백이 이 나이트를 따낸다고 해도 결국 흑이 여기 그 씨 쓰리 칸에서 이제 통과한 폰을 갖게 되는 자, 그런 결과가 생겼어요. 자, 퀸 교환이 만들어지면서 비숍까지 전개가 됐습니다. 어, 미하일 탈은 에프 쓰리하고 킹을 에프 투 칸 이제 배치하려고 합니다. 자, 킹을 이렇게 이제 움직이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뭐 비숍 나가고 이제 룩 끌어오고 이렇게 이제 전개를 마무리하겠다라는 자, 그런 생각이죠. 자, 근데 이게 좀 위험도가 있는 자, 그런 선택이었던 것 같아요. 자, 이건 이제 퀸사이드 캐슬링 하면서 자, 디 파일 일단 확보를 해줬고요. 자, 킹이 에프 투 칸으로 갑니다. 어, 여기서 이제 컴퓨터의 그 분석 도움을 좀 이제 빌리자면, 자, 컴퓨터는 지금 흑이 한 사 점 가까이 앞선다고 하거든요. 자, 흑이 이제 컴퓨터가 추천하는 이제 흑의 최선의 수는 이제 룩이 이렇게 이 팔까지 잡는 거예요. 자, 이렇게 되면은 지금 이 나이트가 잡히는 거는 사실상 뭐 기정사실이라고 할 수 있지만 지금 흑이 꽤 압도적인 지금 일단 우위를 갖는다고 컴퓨터는 그렇게 평가를 해요. 그러니까 그 제가 나름의 좀 해석을 좀 해보자면, 자, 지금 백이 요 나이트를 잡는 게 당장으로서 별로 좋은 수가 안 됩니다. 왜냐면 잡게 되면 이게 상대한테 통과한 폰을 내주고 지금 디 파일과 이 파일이 전부 다 열리거든요. 게다가 지금 비숍이 비 세븐, 그 비 식스 칸 가게 되면 이 킹이 더 이상 안전하다고 보기가 또 힘들어요. 뭐 나이트로 요 앞을 막고 이제 도망갈 수 있는 칸을 잡으려고 해도 이제 흑한테는 에프 파이브 전진이 있으니까 자, 그마저도 쉽지가 않고요. 자, 그러니까 이 나이트를 잡긴 잡아야 되는데 당장에 잡는 게 쉽지가 않고, 또 이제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가 백이 지금 둘만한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백이 지금 그러니까 전개를 마무리를 해야 되는데 지금 뭐 하나 움직일 수 있는 기물이 없어요. 그러니까 어두운색 비숍은 핀을 계속 걸고 있어야 되니까 여기서 일단 왔다 갔다 하는 건 뭐 크게 의미가 없을 테고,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움직이기가 쉽지가 않고요. 자, 그리고 나이트도 움직여서는 안 됩니다. 뭐 나이트가 가령 이렇게 이동하면서 뭐 공격한다 그러면 지금 흑한테 좋은 discovered 어떻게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나이트가 이렇게 이포칸 가면서 자, 체크 걸어가지고 이제 비숍을 데려갈 거예요. 자, 왜냐면 나이트가 이걸 이제 대잡, 그 이제 지켜주면서 잡아야만 이 비숍이 지켜지거든요. 자, 근데 나이트가 떠나게 되면 이것도 지금 안 되는 자, 그런 상황이 되죠.
자, 그리고 밝은색 비숍을 전개하기도 마땅치가 않습니다. 지금 여기서 비숍이 이 칸 온다 그러면 나이트가 그냥 잡아버릴 거고요. 자, 비숍이 디 쓰리 칸 온다 그러면 결국 이게 나이트를 잡으면서, 그러니까 비숍이 도망갔을 때 나이트를 잡으면서 이걸 풀어가야 되는데, 근데 이렇게 되면 이제 비숍이 공격에 노출이 돼버리죠. 자, 그렇다는 거는 백이 지금 이 마이너 피스 세 개를 전부 다 움직일 수 없다는 뜻이고, 자, 그 말은 바꿔 말해서 이제 룩도 활동성을 갖기가 어렵다는 뜻이 되죠. 자, 그러니까 기물 하나는 잡을 수 있다고 하더라도 이거는 이제 흑한테 완전히 그 기회가 넘어가 있는, 자, 그런 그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근데 이게 또 어떤 강제 수순으로 진행되는, 그러니까 전술적인 상황은 아니다 보니까 그 아베르바흐가 특히나 또 이제 시간 압박을 받고 있는 상황에서 이 포지션의 긴장을 좀 너무 빠르게 일단 해소를 시켜버렸어요. 그러니까 비숍을 그냥 비 식스 칸에 배치를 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 앞서랑 이제 조금 비슷한 듯 다른데, 지금 흑이 전개를 그 먼저 마무리 지은 것이 아니고 그 다음 백한테 이 전개할 수 있는 좀 시간을 주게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백은 사실상 추쿠주방 상태인데 그 흑이 이제 상대한테 좀 둘 수 있는 수를 좀 내주게 됐다, 뭐 이 정도로 이제 말할 수가 있는 거죠. 자, 백은 이제 핀에서 빠져나갔으니까 이 나이트 잡고요. 그리고 상대 체크를 이제 비숍이, 어, 이제 이 쓰리 칸 배치되면서 일단은 교환을 만들어냅니다. 그러니까 흑의 룩에 뭐 이 칸 있었다 그러면 이제 상대 킹을 또 공격할 수 있는 요소도 있었고, 그리고 이제 포지션을 더 개선시킨 다음에 요 긴장을 풀 수도 있었는데, 일단 좀 성급하게 일단 좀 긴장이 풀려버린, 자, 그런 모습이 됐죠. 자, 룩이 뒤늦게 일단 배치가 되는데요. 자, 나이트가 고앞을 막으면서 일단 수비를 합니다. 자, 비숍이 빠져나가면서 에프 파이브 위협하니까 이제 폰을 배치해가지고 그 부분을 자, 수비를 하죠. 자, 교환 만들면서 일단 폰 구조, 어, 좀 안 좋게 만들어 놨고요. 자, 룩이 리프트 되면서 일단 활동성을 가집니다. 자, 이렇게 되면 에프 파이브 칸도 지원이 되고요. 지금 여기 어차피 핀에 걸려있기 때문에 이 룩은 잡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제 룩이 오른쪽 왼쪽, 어, 일단 상대의 약점인 폰들 위협하면서 이제 공격 풀어갈 수가 있겠죠. 자, 룩이 와서 여기 있는 씨 쓰리 폰을 위협해주고요. 자, 지 식스하고 에프 파이브로 밀고 나올 준비합니다. 자, 비숍이 지 투 칸 배치되면서 이제 폰을 수비를 해줬고요. 자, 여기서 에프 파이브가 나오면서 이제 폰 교환이 만들어지죠. 자, 요 엔드게임 상황 잠깐 보자면 컴퓨터는 백이 좀 유리한 것으로 평가를 합니다. 왜냐면은 상대의 압박을 풀어내고 결국 비숍이 하나가 많으니까요. 게다가 지금 폰이 좀 남아있는 상황이라 백이 좀 승리를 위해서 경기를 해봄직한, 자, 그런 이제 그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두 중앙에서의 폰은 이 교환이 뭐 기정사실이다 이렇게 좀 볼 수 있는데요. 이게 교환되는 부분이 지금 비숍이 지키고 있어서 흑이 룩으로 폰을 잡으면서 뭐 킹을 위협하는 그러니까 요런 플레이가 안 될 거예요. 자, 그렇다는 건 이제 폰으로 잡아야 될 테고, 결국 이제 백은 씨 쓰리 폰 약점부터 잡고 이제 올라가서 룩과 협공해서 결국 요 폰을 일단 회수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요 세 개의 폰이 이제 결국 잡힌다라고 봤을 때는 이제 중요해지는 폰은 어디가 될 거냐? 결국 이제 그 비숍이 많은 백이 이제 승리를 한다 그러면, 자, 그걸 이제 그 열쇠를 쥐고 있는 폰은 여기는 H폰이 될 거예요.
그러니까 왜냐면 지금 보시면 이 그 퀸사이드 쪽에서는 삼 대 일의 흑의 폰 우위가 있거든요. 자, 이거는 흑이 맘만 먹는다 그러면은 뭐 폰 하나 두 개 정도 그냥 내준다는 생각으로 요 폰은 제거할 수가 있어요. 자, 근데 반대쪽 이 킹사이드 쪽에 있는 에이치 폰은 지금 서로 하나씩밖에 없단 말이에요. 자, 그러니까 가령 폰이 뭐 에이치 포, 에이치 파이브 정도까지 올라가고 뭐 이제 비숍이 이렇게 지키는 그림이 나온다. 자, 이러면은 여기 있는 폰은 건들 수가 없고 이제 흑의 이 에이치 폰이 약점이 되면서 자, 이 부분으로 이제 백이 뭔가 좀 이제 시나리오를 그려볼 수가 있거든요. 자, 그러니까 이제 백이 이기는 시나리오 속에서는 에이치 폰의 역할이 굉장히 크다. 그러니까 이렇게 좀 해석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은 폰이 또 이제 많이 남아있는 상황이니까 백이 조금 더 해볼 수 있는 자, 그런 이제 그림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폰이 전부 다 교환된다 그러면 그 이제 룩 비숍 대 룩 요 싸움은 이론적으로 무승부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룩 하나만 교환시키고 나서 이제 폰 다 제거한다. 이러면 이제 흑도 무승부를 좀 노려볼 수가 있는 거죠. 자, 여기서 이제 미하일 탈은 조금의 실수를 하는데, 자, 룩이 에프 원으로 옵니다. 그러니까 폰에 대한 위협도 하고 지금 이쪽 그러니까 에프 파일 침투하는 요런 이제 그림을 그렸던 것 같은데, 근데 문제는 폰 한번 잡히고요. 자, 그 다음에 흑의 룩이 에이치 파일로 와서 폰을 공격하니까 요게 조금 까다로워지죠. 그러니까 에이치 쓰리로 이렇게 폰을 지키고 싶은데 이러면 이제 지 파일에서 자, 흑이 침투할 수 있는 자, 그런 기회가 생깁니다. 자, 그래서 컴퓨터가, 컴퓨터는 여기서 이제 룩 에프 원보다 그냥 폰 잡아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에이치 포로 올라가는 걸 일단 최선이라고 자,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이렇게 되면 상대가 에이치 파일 오는 거는 이제 이후에 폰 회수하고 나서 비숍으로 밀어내면 되고, 이제 상대가 이제 지 파일로 오는 요런 이제 그 플레이도 차단할 수가 있거든요. 자, 그러니까 요수가 일단 중요했는데, 근데 지금은 폰이 전진한 것이 아니라 자, 룩이 에프 원으로 오고 말았습니다. 자, 앞선 상황 돌아가 보자면, 자, 룩이 에프 원으로 왔고, 그리고 이제 상대 압박에 룩이 이제 에이치 원으로 다시 돌아갔어요. 그러니까 시간이 있으면 이렇게 한번 탁 올라가서 얘를 이제 묶어놓고 하면 좋겠지만, 자, 근데 이제 상대가 그 시간을 안 주죠. 자, 룩이 에이치 포 칸으로 와가지고 측면에서 폰을 수비를 했습니다. 자, 이러면 백의 폰 전진을 일단 막은, 막는 한편 자신의 폰을 지킬 수가 있었죠. 자, 룩이 올라가면서 협공을 하고요. 자, 흑은 이제 킹을 이제 공격적으로 활용을 하죠. 자, 결국 이제 폰이 회수가 되지만, 근데 이렇게 되고 나면 이제 흑이, 어, 이 룩의 활동성을 이용해가지고 좀 버텨볼 수 있는 이제 상황이 되죠. 그러니까 요 폰이 이제 깔끔하게 지켜지고 이제 백의 룩이 막 상대 뒷공간을 침투할 수 있는 뭐 그런 그림이라 그러면은 이거는 백이, 어, 이제 승리를 좀 노려볼 수 있는데, 지금은 흑한테 이 룩의 활동성을 뺏겼고, 그 다음에 또 비숍이 어디론가 가면은 여기는 에이 쓰리 폰이 이제 잡히게 될 거예요. 자, 이러면 흑의 폰들이 전진하면서 일단 또 공격할 수 있는 요소가 생깁니다. 자, 결국 이제 미하일 탈은 여기서 이제 룩의 활동성을 가지기로 결심을 했어요. 그러니까 에이치 폰을 내주는 대가로 이제 룩이 올라가서 킹을 노리겠다는 건데요. 자, 이렇게 되고 나면은 이제 체크하고, 자, 뒷공간까지 공격이 가능해도 결국 여기 있는 이제 폰이 잡히는 것을 일단 막을 수가 없습니다. 자, 폰이 일단 잡혔고, 자, 비숍이 가면서 이제 여기 있는 이제 비 파이브 칸에다가 위협을 걸죠.
자, 체크 한번 넣어주고요. 자, 흑은 이제 씨포 해가지고 이 비숍 대각선 막는데, 자, 에이포로 올라가면서 이 부분 이제 부시려고 해요. 자, 흑도 조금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 지금 폰을 이렇게 잡게 되면은 요거는 이제 흑이 경기를 집니다. 왜냐면은 이제 씨포 폰이 잡히면서 체크 들어가고요. 자, 그 다음에 룩 체크 당하고 나면 결국 이제 비숍 대각선 속으로 다시 들어가야 되니까 이거 이제 discovered 체크에 당하면서 결국 여기는 이제 룩이 잡히게 되겠죠. 자, 그러니까 흑도 여기서 이제 굉장히 조심해야 되는데, 자, 아베르바가 룩 체크를 넣으면서 어, 여기서 이제 경기를, 어, 패배하게 됩니다. 자, 룩 체크를 넣고서는 일단은 그 시간이 전부 다 해가지고 시간패를 당하게 된 건데, 근데 이제 포지션적으로 봤을 때는 이거는 이제 흑이 충분히 지켜낼 수 있는, 자, 그런 상황이었죠. 그러니까 왜냐면은 이렇게 되면 룩이 여기는 이제 폰을 지켰잖아요. 자, 그렇다는 건 이 체크를 피해서 어디론가 이동한다 그러면 흑이 그냥 깔끔하게 폰 잡고서는 이거 이제 버틸 수가 있습니다. 게다가 여기 있는 또 이제 룩이 어두운 칸에 배치되니까 뭐 비숍한테 공격당할 위험도 없고, 그 다음에 이제 A폰, 그 다음 뭐 폰을 전부 다 사실 내준다고 하더라도 이건 무승부가 될 수 있는 상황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체크를 넣으면서 일단 시간패를 당한 게 좀 내심 아쉬울 수는 있겠지만, 자, 이렇게 해서 일단, 어, 미하일 탈이, 어, 이제 유리 아베르바흐를 상대로 일단 승리를 거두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기록을 찾아보니까 미하일 탈이 그랜드마스터를 상대로 처음으로 승리를 거둔 그 경기라고 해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오랜만에 미하일 탈의 경기를 같이 살펴봤고요. 어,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저는 또 이제 다른 재밌는 체스 경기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봬요.